원팀 민주당 그 이야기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국 장관과 이 다음에 또 추미애 장관 해서 이렇게 한번 쭉 한번 훑어볼게요. 어, 오늘은 참 아무짝에도 쓸모있는 우리 변호사 한 분 나와 계시기 때문에. <laughs> 왜요? 왜? 내 말이 틀렸어?
배지도 있네. <laughs>
잠깐만, 배지 달고 왔어요. 이게 배지가 뭔 배지예요?
예, 변호사 배지입니다.
변호사 배지예요?
예.
얼마예요?
줘봐요 한번.
아무,
얼마, 얼마예요? 얼마?
아 잠깐만, 나도 나도 변호사잖아. 한번 달아보게.
얼마냐고요?
만주 변호사.
아무, 아무, 몰라, 이거 오천 원이었나?
어. 줘봐, 줘봐. 어.
어, 오천 원.
어.
<laughs>
저거 살려면요, 가서 신분증 제시하고 사야 돼요.
이거 어떻게 차는 거예요? 어.
자성이네요.
대답 못 차겠다. 짜증난다.
에. 버리자. <laughs>
<laughs> 자, 일단 조국 장관 음. 채널A TV조선 기자들 형사 고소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손해배상 소송까지 제기했거든요. 난 근데 금액 보고 아, 우리 조국 장관 작심했구나. 돈 벌 작심이 아니고 진짜 혼내야겠다 작심을 했구나 한 게 그 기자들 각각 일 인당 일억 원. 그리고 그 기자들을 통제하지 못한 데스크 상급자는 회사별로 각 오천만 원씩. 이거 회사가 돈 안 내줄걸? <laughs> 특히 이런 회사는 회사가 돈 안 내줘요. 뭐 딱히 일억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조국 장관이 누구예요? 법 최고의 전문가잖아요.
형사법.
이를테면 이 상황에서 손해배상이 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이 나올지 모르지만 실현 가능성 없는 소송하지 않습니다. 역풍 때문에. 무슨 말이냐? 명백한 가짜 뉴스에 대해서만 소송을 거는 거예요. 채널A, TV조선 기자들한테 각각 일억 원씩. 월급 많이 주면 될라나?
이럴 경우에는 그러면은 그 변호사 비용 기자들이 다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 회사에서 내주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예.
경우에 따라서 내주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실무적으로 보면 내주는 경우도 있긴 하고 하는데 사실 기자 입장에서는 깝깝하죠, 이거.
어. 음.
이게 이게 또 기자랑 회사를 같이 걸어버리는 게 또 무서운 게 뭐냐면요. 까닥 잘못하면 기자는 회사한테도 소송당할 수 있습니다.
음.
왜 음. 기자가 예를 들어 허위 사실 가지고 데스크에다가 보고를 했다. 그럼 데스크 입장에서는 야, 너 왜 기사 그렇게 써와가지고 회사에 손해를 입혔어? 이거 너네 때문이다? 그러면 이제 기자 입장에서는 아니 데스크에서 잘 걸렀어야지. 그걸 못 걸러낼 수 있는 그런 사정들이 나와버리면 회사 입장에서 이제 이 손해배상만큼 기자한테 또 추가로 청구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자, 무슨 내용 때문이냐? 뭐 다 아시겠지만 십일월 이십구일 날 작년 채널A 메인뉴스 단독 조국 송초로 선거지 울산 사찰 함께 방문. 간 적도 없는데. 그리고 나서 티비조선도 유월 지방선거 전 울산 찾아간 조국 송초로 도와달라 이 제목으로 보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국 장관 악마화에 여러 가지 가짜뉴스가 동원됐는데 이것은 조국 장관이 울산에 내려간 것조차 없는 명백한 허위사실이잖아요. 이것은 유죄 무죄의 문제가 아니고 법원이 얼만큼 여기에 손해배상 소송을 인정해 줄 거냐 정도의 문제거든요. 근데 조국 장관 성정상 이거를 사과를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안 할 겁니다. 근데 사과도 정정도 안 해. 아직까지 그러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 직전에 울산에 내려간 사실이 없고 송철호 후보를 만난 적도 없으며 송 후보와 함께 울산의 대표적인 사찰을 방문하지도 않았다. 그 사찰에서 송 후보의 지지를 부탁한다는 취지의 말을 하지도 않았다. 라면서 지금 형사 고소 그리고 손해배상 소송 기자들 각각 일억 원씩. 일억 원 현찰로 지, 내, 손해배상 해주기 쉽지 않을걸? 어, 결국 월급쟁이잖아요.
쉽지 않죠. 어, 쉽지 않죠.
일억 내는 게 아니라 변호사 비용도 자기가 부담해야 하잖아요, 지금 다. 상대방까지. 그럼 더 많은 비용이 나가는 거잖아요, 지금.
얘네들 그 저 정부 알아가지고 음.
응.
좋은 아파트 사서 집값 오른 거 좀 대출 받아야 되었는데.
대출이 월급이 많이 있어야 대출 추가 대출을 하는데 엘티브이가 걸, 걸려가지고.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조수진이 채널A 기자였잖아.
네.
근데 현찰 뭐 한 십일억 오천 정도는 가볍게 스킵하기 때문에 이놈도 돈 많은데 그럼 일억이면
아,
아, 그렇네요.
작은데? 어.
어, 껌값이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렇네.
이 정도는 뭐. 그러니까 사과 방송은 안 한 것 같아요. 정전보도하고. 어.
이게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걔 무슨 언론 보도 있으면 그 국민의 짐인지 뭔지 하는 애들은 맨날 가가지고 항의 방문하고 뭐 네이버도 항의 방문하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거기에 기자들이 지쳐가지고 사실 민주당 계열이 음. 무슨 이런 사건이 있을 때마다 정말 물고 뜯고 씹고 맛보고 하는 그런 게 영향이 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사실 민주 계열 쪽에서는 참아요. 언론에서 그럴 수도 있지. 언론에 어떻게 보면 그건 언론의 기능이다 하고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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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언론이 자정이 될 그런 기미는 이런 반푼어치도 안 보이고, 그리고 민주진영 쪽에서 언론에 대해서 아무리 호의적인 메시지를 보내봐야 어차피 쟤네들은 우리를 물고 뜯고 하는데 더 이상 봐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조국 교수님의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선례죠. 이 선례를 저는 이렇게 우리 민주진영에서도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그 언론이 잘못하면 언론 잘, 왜 잘못했냐, 너네들 왜 그랬냐 책임도 묻고, 말 그대로 이번에 또 우리 카카오에 대해서 또 그 들어오라고 했다 그 하나 가지고 얼마나 또 난립니까? 아니 국민의 짐인지 뭔지 거-, 걔네들은 그 네이버 쫓아가가지고 항의 방문하고 대법원 쫓아가서 항의 방문할 때 입도 뻥끗 못하던 애들이 그 카카오에다가 들어오라고 해라 그 한마디 가지고 지금 물고 뜯고 하는 이런 현상들이 다 연결돼 있어요. 알고 보면 민주진영 쪽에서 언론에 대해서 얼마나 무르게 대응을 했고 얼마나 뭐라 해야 되지 호의적으로 해주려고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호의를 쟤네들이 어떤 식으로 배신을 해왔는지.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도 더 이상 이렇게 손속에 정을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조국 장관님이 언론 허위 보도에 대한 대처하는 그 정석을 보여주고 계신 건데, 원래 언론 중재위랑 그다음에 소송을 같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소송을 할 때도 이렇게 기자랑 회사랑 다 걸어야지 이 사람들이 다 그 피해를 다 볼 수 있거든요.
음.
회사만 걸, 걸어도 좀 그 기자는 책임을 면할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언론중재위랑 소, 형사소송을 같이 해야 된다.
예.
그리고 기자랑 회사를 다 해야 된다. 그리고 기자한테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데스크가 책임을 안 질 수가 없어요.
아.
데스크는 책임을 지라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선례로 남겠죠. 지금 추미애 장관에 관한 가짜뉴스는 쉽게 표현하면 조국 장관 사건의 일종의 미래 같은 이런 어떤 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 추미애 장관 관련해서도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 엄청 나왔잖아요. 대표적인 거 사십 분 동안이나 훈계했다고 보니까 오늘 또 그, 이제 그 이야기 이따 다시 또 하겠습니다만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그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있어. 그냥 길거리에서. 그러니까 어떤 새끼가 다가와가지고 신났다 신났다. 원래 싫어하던 놈이 맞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저 사람 맞고 있는 사람이 지금 살인 강도했다라고 막 선동하는 거랑 똑같아요. 엄연하게. 근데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나마 언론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사실 언론이 아닌 정말 쓰레기들이지만 이 사람들이 책임 있게 행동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팩트에 기반한 뉴스 내라. 가짜 뉴스. 그러니까 있지도 않은 사실을 명백하게 상대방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나쁜 이미지 만들려고 그렇게 동원됐다면 저는 조중동은 이미 언론사가 아니고 그냥 정치 집단입니다. 가짜뉴스라는 것이 얼마나 치욕적인 것이어야 되냐면 우리 방송이나 우리 신문사의 오보로 인해서 엄청난 이미지의 타격을 입었다. 그러니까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될 정도의 가짜뉴스를 얘네들은 지금 버젓이 그냥 유포를 하고 있잖아요. 악의성을 보이면서 나 악마야, 니들 망해야 돼. 이런 놈들이 지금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한겨레나 오마이뉴스나 이런 다 똑같아요. 가짜뉴스를 통해서 뭔가 팩트에 기반하지 않은 것이 언론이라고 등장을 하면 유튜브의 일개 채널이 뭐가 다릅니까? 추미애 불륜설이나 퍼뜨리고 있는 놈들한테 똑같다니까. 그게 우리가 봤을 땐 조선일보라고 하는 그 기존 틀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나마 뭔가 좀 사람들이 더 믿는 구석이고 공신력이 있는 거잖아요. 저쪽 사람들한테는. 근데 똑같아. 그럼 이건 당연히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 되고 그만큼 손해배상을 해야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그 데스크와 기자하고 회사를 다 했잖아요. 누가 이것을 유포를 최초의 제작자인 것도 재판 과정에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조국 장관님 관련된 기사가 만여 건이 넘었었잖아요. 음. 지금 그 장관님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하나 보고 계시느라 음. 이런 소송 관련된 기사들이 계속해서 따박따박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을까 싶네요.
내가 봤을 때는 어디 유튜브 같은 데서 이 정보를 얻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아, 변,
유튜브 새끼들은 없는 말 막 지어내잖아. 저쪽 저쪽 극우 애들 유튜브
소설하죠, 소설.
그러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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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거를 거기서 한번 보고 헉! 조국이 송철호 당선시키려고 울산까지 갔어? 그리고 그런 말까지 했어? 이런 식으로 보도를 내는 이유는 뭐겠어요? 팩트체크도 안 하고.
아니 의사 의사들 단톡방 보고 조민 양
아싸?
어, 어, 어.
의혹 언론으로 보도해버린 거 보세요.
아, 세, 아, 또 열받네, 내, 내 건.
아.
사기죄 집행유예는 잘 되고 있죠. 그 새끼 지금 방송 보고 있을 거야.
이게 사건이 점점 진행이 되면서 변호사 많이 필요하실 텐데 연락 주시면 제가 반값은 무슨 반값입니까?
정말 어쩌고니 합니다.
제가 밥도 알아서 사 먹고요.
아, 정말 어쩌고니 합니다.
<laughs> 차비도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딱 그 수준이라니까요. 조선, 중앙, 동아 이런 데가 언론사입니까? 말 우리도 있잖아. 하다못해 저번에 한번 그 선거 전에 곽상도가 코로나 걸렸다고 잘못 알려져 가지고 김현우 의원 같은 분들이 고소 고발당하고 김성수 평론가까지 지금 뭐 법원 다니고 있잖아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마음속으로 저쪽 사람들의 이야기할 때는 팩트체크가 어마어마하게 해요. 그냥 뱉는 말은 없다고. 하다못해 공신력 있다고 하는 언론사가 낸 기사도 이게 맞을까 틀릴까를 엄청 신중하게 생각한다고요. 우리가 고발당한 가짜뉴스로 고발당한 단 한 건도 없어요. 그럼 여담을 하나 이야기해드리면 정우택 건, 뭐 건배, 음모주 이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왜 그때 왜 그 또 그게 고소를 당했냐면 그것을 보도한 기자가 그것을 법정에서 증명하지 못해가지고 유죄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법률적인 논리로는 정우택이 음모주를 마셨다는 건 없었던 일인 거예요. 근데 그 음모주를 언급했다고 고소당한 거예요. 최근에 아직도 안 끝난 김성태 건은 그런 거예요. 피감기관의 돈으로 외유성 출장을 갔다가 현지 영사관 직원이 우리한테 제보를 했어. 그럼 우리가 바로 냅니까? 그 당시에 김성태가 간 것이 맞는지, 그 영사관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몇 날 며칠 자료 찾아보고 하다가 아, 이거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방송으로 냈어요. 고소당했잖아요. 가짜뉴스에 대한 고소가 아니에요. 나름대로 어마어마하게 신중하다고 이런 부분은. 하물며 조선일보나 채널A 같은 데가 이런 짓거리 하고 있으면 되냐고. 얘네들 움직이고 있는 기본 예산이 얼만데.
언론사들은 광고 대행사라고 불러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얘네들을 움직이는데 예산이 많이 드니까 얘네들이 열심히 이렇게 빨아주고 있는 걸 수도 있죠. 워낙 돈들이 많이 드니까.
왜냐면 그 광고가 일단 비싸요.
아,
일단은요.
그렇죠.
아.
배너 광고 비싸고 그 주고 있는 광고주가 누구겠습니까?
음.
다 여기에 연관된 사람들이에요. 다 움직이는 거죠. 다.
자, 그래요. 남편 이야기 여기까지. <laughs> 부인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laughs> 정경심 교수 재판이 지난주까지는 그거였죠. 표창장. 지금 다시 사모펀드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정경심 교수의 동생분이 증인으로 나왔는데 사실은 여러분 다 아는 이야기라서 근데 정경심 교수의 동생이 증언이 옛날과 좀 달라졌더라 뭐 이런 게 이제 그 재판의 맥락 중에 하나인데 어, 재밌었던 건 이런 거예요. 코링키피 사모펀드를 청산하고 진행하고 보니까 잔고가 육 원 남았더라. 투자금 회수는 불가했다. 이런 거고, 간단히 말해서 핵심은 정경심 교수는 투자를 한 게 아니고 대여한 거다. 그래서 누나한테 빌린 것은 꼬박꼬박 이자까지 줬다. 뭐 이런 거고요. 조범근도 마찬가지로 취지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사건 조국 장관 관련한 검찰의 난해 사태 시작. 조국 민정수석이 사모펀드를 이용해서 뇌물을 받았다. 그런 비리가 있다. 이걸로 시작된 사건이란 말이에요. 나중에 표창장은 나중에 나오는 거고. 근데 이런, 이런 상황에, 그러니까 재판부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거든요. 증언이 바뀌었더라도 말의 합리성이 있으면 저는 그거 받아들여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처음에 검찰 조사받을 때는 윽박지르듯이 하면 대부분 인정하는 경우가 꽤 많아서 이게 차분하고 정신 차리고 보니 내 기억이 달라졌다라든지 이런 부분이고, 그게 맥락 없이 바뀌면 위증에 가까운 거겠지만 반대로 맥락이 이해가 되면 저는 이해가 된다고 봐서 기사들로만 총 종합해 봤을 때는 조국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의 동생의 증언도 상당히 신빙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결국엔 그거 아니에요? 이걸로 돈 벌지 않았다. 실제로 돈 번 것은 익성이다.
그러니까 그 나이 돼가지고요. 누나와 동생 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 쉽지 않거든요. 같이 뭘도 하고 같이 지- 지- 그 재산도 증여하고 하는 거가 진짜 이 말에 맞아요. 진짜 엄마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누나를요. 저도 누나가 있지만 이 나이 되면 누나하고 연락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참 그 사이좋은 오누이기 때문에 솔직히 동생의 말에 신빙성이 갑니다.
아니 저는 이 사건의 맥락 자체가 잘 이해가 안 가요.
음.
지금 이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 형, 친형제지간이잖아요.
음.
친형제지간에서 금전거래를 이 금전거래가 확실치 않다라는 이유로 법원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추궁을 받는 사례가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사실 오히려 친형제 간에서는 이렇게 정확한 뭐 어떤 자료가 있는 경우가 오히려 많지 않거든요. 이게 무슨 예를 들어서 뭐 형이 운영하는 회사, 뭐 동생이 운영하는 회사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런 관계에서 거래가 됐다면 회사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형제 간의 관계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하는데 이게 뭐 말 그대로 기록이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고 이자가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 있고 이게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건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요.
음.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정경심 교수가 자기 동생을 시켜서 차명거래했다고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정경심 교수한테 그러니까 동생이 이름만 빌려주은 상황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부분이잖아요. 누나한테 돈 빌려서 한 거다. 경우가 다른 거잖아요. 사실은 내가 내 돈을 굴리면서 동생의 이 이름을 빌린 거냐 아니면 동생이 그 거래를 하기 위해서 나한테 돈을 빌려간 거냐 이 차이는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음. 차명거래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예를 들어서 차명거래다. 예를 들어서 저 특수관계, 동생과 그 누나라는 이 특수관계 속에서 차명거래라는 게 입증 문제 이렇게 가면요. 예를 들어서 동생이 누나한테 이자를 단 한 차례도 준 적이 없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기록이 아예 없다든지 이런 경우라면 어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름만 썼지 뭐 누나가 뭐 했네 이렇게 결말이 날 수 있을지 몰라도 말 그대로 이자가 관계 단 한 번이라도 있다든지 기록이 오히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돼 있다든지 하면 이거를 차명거래라고 어떻게 입증을 하겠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요. 그걸로 이득이 나서 그 이득금을 원래 돈 주인한테 준 거라고 이제 지금 검찰은 마, 말하고 싶을 것 같고 손해보는 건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있죠. 돈을 증여를 한 거를 차명거래라고 인정해서 유죄를 때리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사실 좀 제가 봤을 때 법정에서 상당히 논란이 많이 되는 것들 중에 하나죠. 이 건 자체가 차명이냐 빌려준 거냐 이, 이 부분인데 결국에는 이거 조, 뭐 추미애 장관 건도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이 사건의 애초에 죄목이 뭔데 조국 장관이 민정수석의 지위를 이용해가지고 부인을 시켜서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뇌물로 받아가지고 개인이 그걸 착복했다는데 검찰의 그런 주장과는 달리 이걸로 이득 보지 않았어 사실은. 전혀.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논란은 그냥 확 지우더라도 전혀 이득을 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정경심 교수님 재판에서 제가 만약에 유죄가 나온다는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을까 하는 게 사실 이 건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이현령 비현령이 진짜로.
그러니까 판사가 악의성을 갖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있으면 유죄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악의성이 꼭 그걸 악의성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판사님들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음. 그걸 꼭 악의성이라고 표현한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좀 관대하게, 우리 검찰들 고생 많이 하는데 좀 관대하게 바라봐 보니 이거는 유죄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가장 걱정이 많이 되는 사건인데, 그 사건도 사실은 이게 입증 방법이 너무 엉뚱하게 가니까 이게 말 그대로 변호사의 눈으로 봐도 아니 도대체 차명거래인지 아닌지를 입증하는데 이런 게 왜 나오지 하는 생각부터 머리 무릎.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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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그 정경심 교수의 동생하고 정경심 교수 둘 다 투자를 했어요. 거기다가 아니 이제 뭐 대여나 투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근데 예를 들어 이게 뇌물죄가 성립이 되려면 그걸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투자금 회수를 못 하고요.
육 원?
투자금 회수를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차명거래라는 말이 왜 나오냐면 바로 그거거든요. 음. 말 그대로 조국 교수님과 정경심 교수님이 그 자기네들의 그 권력을 이용해서 어마어마한 이득을 얻으려고 했는데 이득이 나오는 게 없는 거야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뭐라도 하나 붙여야 되니까 차명거래로 해서 이익을 보려고 했다라는 지금 프레임을 만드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 차명거래가 나오는데 이 차명거래인지 아닌지를 밝히는 방법도 되게 좀 독특하다는 거죠.
음.
예. 자, 어쨌건 조국 장관 오늘도 조국 장관 재판이 있었죠. 그 청와대 민정수석에 있을 때 뭐 무마냐 뭐 이런 재판이 있었는데, 아우 이런 거 다루는 것도 지겹다 이제. 왜? 그, 그냥 선수가 됐어. 정필승이나 나나 별로 차이가 없잖아요. <laughs> 왜냐면 너무 많은 정보를 이렇게, 아 우리 둘만 그러겠냐고. 지금 시청자분 다 똑같아요. 너무 이상 강제로 공부당하는 느낌? 아, 검찰이나 판사는 그렇게 쓰레기구나.
음, 전 국민의 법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결론은 그런 거지.
지금 변호사 되고 있고.
어. 자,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